안녕하세요, 언니들 예순이입니다. 간절기 아우터 신상을 구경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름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날씨가 확 올라와서 다음엔 반팔 신상도 룩북에 추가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최근에 턱살이 진짜 너무 신경이 쓰여서 인모드 시술을 받았는데 정말 턱선이 살아나는 기분이 드는 느낌이랄까요? <laughs> 한 번만 제가 더 받아보고 진짜 정말 너무 좋다 하면은 후기 영상 꼭 갖고 와야겠어요. 이번 룩북은 스커트 제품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열심히 준비했으니 언니들 끝까지 봐주세요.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단가라 소라색 컬러에 기존에 보여드린 핏이 잡힌 테니스 스커트 말고 좀 더 루즈한 느낌의 테니스 스커트를 함께 매치해 코디를 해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귀여운 느낌이 나도록 연출을 해봤어요. 이 니트는 기장감이 아랫배를 살짝 가려주는 세미크롭한 기장감인데 밑단이 살짝 동그란 핏으로 말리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상의 진짜 휘뚜루마뚜루 데일리템인데 스커트랑 데님 팬츠, 슬랙스 가리지 않고 코디했을 때 예뻐서 마음에 아주 쏙 들었던 제품입니다. 이 스커트 같은 경우는 기장감이 애매하게 길지 않고 짧은 편이라 오히려 다리가 길어 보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짧지만 안에 속바지가 내장되어 있어서 활동하기엔 불편함이 없었던 제품입니다. 두 번째 룩은 네이비와 아이보리 컬러는 정말 제가 중학교 다닐 때부터 좋아했던 컬러 조합인데 오랜만에 생각이 나서 함께 연출을 해주었어요. 크롭한 기장감의 니트와 하이 웨이스트로 올려 입을 수 있는 스커트가 함께 코디해주니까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 니트 정말 소라색 컬러감도 예뻤지만 네이비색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꽈배기 짜임과 단가라 조합이 마음에 쏙 든 제품입니다. 코튼 소재의 스커트인데 뒷밴딩으로 허리도 편하고 사계절 내내 진짜 정말 덥거나 정말 춥지 않으면 찐 데일리템으로 자주 애용할 것 같은 스커트예요. 세 번째 룩은 매주 주문 폭주하고 있는 컬러모드 니트 가디건 민트 컬러와 밝은 베이지색 컬러의 테니스 스커트를 함께 매치해 코디를 해주었습니다. 컬러 조합도 너무 잘 어울렸지만 상하의 핏이 함께 매치했을 때 너무 예쁜 코디였어요. 신발도 맞춰서 베이지색으로 코디를 함께 해주었습니다. 정말 이 니트 가디건 컬러마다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다른 컬러는 비비드함이 강하지만 그중 이 민트 컬러는 채도가 다른 컬러보단 낮아서 소프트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 테니스 스커트는 앞부분만 플리츠로 접혀있는 제품이에요. 디자인적으로 유니크한 것 같아서 예쁘다라는 생각이 잘 들었던 제품인 것 같아요.
네 번째 룩은 전체적으로 여리여리하게 떨어지는 루즈 핏 나시 티셔츠 세트와 한쪽에 플리츠 포인트가 있는 미니 기장감의 스커트를 함께 착용해 매치해 주었습니다. 평소 연보라색이나 소라색 컬러 계열은 블랙이나 데님이랑 매치하는 걸 선호하는 편이라 이번엔 조금 색다르게 베이지색 컬러의 하의랑 매치해 주었는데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상의는 바스트 부분의 셔링 포인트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폼이라 정말 엄청 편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연보라색 컬러도 개인적으로 완전 취향 저격이었어요. 한쪽 플리츠가 포인트인 이 스커트는 폴리 소재로 된 제품이라 더욱 여리여리해 보이는 것 같아요. 정말 봄 스커트로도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룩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를 준비해봤습니다. 상의가 셔링이 잡혀있어서 처음 봤을 땐 좀 꾸민 느낌으로 코디해야 하나 싶었는데 이렇게 트레이닝 스커트랑 매치해도 진짜 꾸안꾸 룩으로 너무 좋더라고요. 신발은 스커트 컬러에 맞춰서 그레이 컬러의 운동화를 같이 착용해 주었습니다. 화이트 컬러는 대부분 제품들이 컬러 특성상 비침이 있는데 이 제품은 안에 나시를 세트로 착용해주니까 비침 걱정이 덜했어요. 배바지를 해서 넣어 입어도 예쁜 제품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스판이 좋아서 깜짝 놀란 트레이닝 스커트예요. 편하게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싶을 때 또는 편한 척 꾸안꾸로 나가야 할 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룩은 많은 분들이 틈틈이 요청 주신 부츠컷 코디를 해봤어요. 제가 부츠컷을 한 번도 안 입어봐서 엄청 사전조사를 해봤는데 대부분 타이트한 상의랑 매치해서 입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laughs> 팔뚝 부자이기 때문에 루즈하게 떨어지는 이 상의를 착용해 주었습니다. 저는 바지가 조금 길어서 구두를 같이 신어서 매치해 주었어요. 요 상의는 정말 입었을 때 더 예쁜 제품이에요. 안에 기본 나시가 세트지만 다른 레이스 나시랑 매치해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 하의는 아랫배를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게 정말 좋았어요. 아랫배가 무심한 듯 툭 나와 있는 제 배가 어느 정도 잡혀서 되게 예쁘게 <laughs> 연출을 해주더라고요. 일곱 번째 룩은 요즘 많은 분들이 잔뜩 주문 주시고 있는 melting mood 셔츠를 살짝 걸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잔뜩 꾸미고 가고 싶은 여행도 있지만 편한 복장으로 가볍게 가는 여행 룩으로 무척 좋을 것 같은 코디예요. 개인적으로 캡모자 하나 써주면 정말 여성스러우면서도 캐주얼한 룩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에는 레이스 나시를 입어주고 위에는 셔츠를 살짝 걸쳐주었어요. 요 레이스 나시는 현재 예순이네에서 단독으로 진행하는 제품이에요. 하의는 앞에서도 보여드린 정말 편한 스커트예요. 진짜 허리도 편하고 스판도 완전 쭉쭉 늘어나는 제품입니다. 생각보다 기장감이 길어서 저는 되게 좋았던 제품이에요.
여덟 번째 룩은 봄 신상으로 준비해본 롱 원피스입니다. 봄이라서 원피스 신상이 잔뜩 나올 걸 기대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예쁜 친구들이 안 나와서 너무 슬퍼하고 있던 와중에 이 친구를 발견해서 후딱 데려다 피팅을 했습니다. 봄하면 역시 플라워 패턴이 제일인 것 같아요. 아이보리 컬러는 컬러 특성상 살짝 비침이 있지만 확실히 컬러가 밝아 전체적으로 밝은 느낌이 가득했던 제품이에요. 안감이 없는 폴리 소재인 거 꼭 참고 부탁드려요. 아홉 번째 룩은 앞에서도 보여드린 원피스의 민트 컬러예요. 밝은 민트라기보다는 살짝 레트로하면서 빈티지한 느낌이 가득한 민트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가 영상은 밝게 나왔지만 조금 더 어두운 컬러였어요. 이 원피스는 넥라인이 V넥으로 답답해 보이지 않고 목걸이를 착용했을 때 딱 보여지는 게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예순이네 원피스는 꼭 허리끈 있는 제품들을 가져오려고 노력하는 거 아시죠, 언니들? 이 친구도 허리끈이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조금 바짝 조여서 코디를 해주었어요. 마지막 10번째 룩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가 많이 보이는 코디인데 다양한 컬러의 매치보단 약간 가디건 컬러를 포인트로 가져갈 수 있게 전체적으로 화이트를 잔뜩 넣어주었어요. 사실 이 코디는 제가 정말 고민을 많이 한 코디인데 이 가디건이 정말 영상 속 컬러보다 훨씬 노란 느낌이 가득한 레트로한 민트 컬러라 진짜 처음 봤을 때 완전 당황하고 촬영본 보면서도 색감이 생각보다 너무 안 잡혀서 이걸 올려야 되나 고민을 했어요. 그치만 이 레트로하고 빈티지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언니들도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열심히 코디를 해서 올려봅니다. 하의는 봄이 다가오니 아이보리 오트밀 컬러의 하의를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아이보리 컬러의 디펜딩 팬츠입니다. 진짜 찐 데일리템이에요. 여기까지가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상이었습니다. 항상 코디 준비하면서 이번 코디는 과연 언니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하고 엄청 걱정하면서 올리는데 항상 댓글로 많은 응원과 사랑을 잔뜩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과 행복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항상 예쁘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 안녕!